너와 나의 빌딩 스토리, 빌딩 소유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오 호선 구 분 다리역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건물로 대중교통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상암로를 따라 올림픽대로 이용이 편리합니다. 천호초교, 천호중학교, 강동성심병원, 강동경희대병원, 명성복지관, 공용주차장, 강동구민회관과 홈플러스, 암사종합시장, 명일전통시장 등 쇼핑시설이 갖춰졌으며 한강공원, 길동공원 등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곳입니다. 배후에 주거지역이 밀집되어 있는 항아리 상권으로 직주생활권과 오피스 상권이 혼재되어 있어 다양한 유동인구 유입이 가능합니다. 본 매물은 지상 일 층에서 삼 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이천십구 년에 리모델링을 완료한 대외관 깔끔한 컨디션을 갖춘 꼬마 빌딩입니다. 매매가 십칠억 원으로 현재 수익률은 약 삼 점 오 퍼센트이며 현금 육억으로 매입 시 매월 이자 약 삼백팔십에서 사백만 원 지출되며 최소 임대료 약 사백오십만 원이 발생되는 서울 꼬마 빌딩입니다. 현재 임대료를 추후 재임대 시 사 퍼센트대 수익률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알짜 매물입니다. 현금 육억 원대로 투자 가능한 서울 꼬마 빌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공이 오오육 일삼삼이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설명 가능합니다.